오늘은 다이소 차량용품 10개를 직접 사용해보고 장단점을 캐봤습니다. 다이소 차량용품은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잘못 고르면 돈 주고 쓰레기를 사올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생돈 깨지는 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반사 스티커입니다. 저녁에 도로가에서 차 문을 열면 뒤에서 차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죠. 간혹 너무 빨리 지나가면 깜짝 놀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이 반사 스티커를 붙여서 사고 예방을 해주세요. 반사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네, 문을 열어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두 개를 붙이겠습니다 네, 우리 손가락에 밴드를 붙일 때 알코올로 닦고 붙이면 잘 붙죠 그런 것처럼 네, 이 부분도 알코올을 좀 뿌려서 닦아 주시면 잘 붙습니다 알코올이 없으시면 소주도 좋습니다 한번 싹 닦아 주세요 접착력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좀 넓으니까 네모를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잘 붙였으니까요. 해가 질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해가 졌습니다. 반사 스티커를 붙이기 전과 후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차량용 충전기입니다. 차에서 전자기기를 충전할 때 충전 잭이 부족했던 적 있으시죠? 그럴 때이 3포트 USB 충전기를 사용하시면 최대 3개까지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은 잘 되네요. 며칠 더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전기를 사용해봤는데요. 동시에 3개까지 충전할 수 있어서 좋았지만, 고속 충전기가 아니라서 충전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는 않습니다. 구매하실 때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는 자석 케이블 홀더입니다. 운전 중에 핸드폰 충전기를 찾느라 위험했던 적이 있으시죠? 그럴 때는 이 자석 케이블 홀더를 사용하시면 선을 안전하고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은 잘 붙죠? 며칠 더 사용해보면서 장단점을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석 케이블을 사용해봤는데요. 선이 딱 마중 나와 있어서 운전 중에도 빠르고 안전하게 선을 찾을 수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단점으로는 두개 이상 붙여놓으면 선 정리가 되지 않아서 조금 보기에 좋지 않았고, 선이 얇으면 자석이 움직이기 때문에 추가 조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다이소 와이퍼입니다. 네, 원래 다이소 와이퍼가 5,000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3,000원짜리 와이퍼가 신상으로 나왔습니다. 많은 업체들이 알아서 가격 경쟁을 해주니까 우리는 싸게 사니까 좋네요 와이퍼를 교체하실 때는 뭐 이런 거라도 깔아 두고 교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뼈다귀만 남았을 때톡 떨어져서 유리 깨지면 생돈 50만 원이 개운하게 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라도 깔아 놓고 교체해 주세요 고작 이 3000원짜리 와이퍼가 얼마나 성능을 발휘할지 좀 궁금하네요 며칠 더 열심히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최근에 비가 좀 오락가락해서 비가 안올 때는 물을 뿌려서라도 열심히 사용해봤는데요. 10일간 사용해보면서 소음이 생기지는 않았고 고무 상태도 가격 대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다이소는 전국 곳곳에 있으니까 소리가 날때 빠르게 교체할 수 있다는 게큰 장점입니다. 단점으로는 테스트 기간이 조금 짧아서 적극 추천드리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데요. 혹시나 저보다 오래 사용해보신 분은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섯 번째는 차량용 쓰레기통입니다. 차에서 나오는 쓰레기를 버릴 데가 없어서 대충 조수석 바닥에 던져 놓으시죠. 한두 개는 괜찮지만 그 쓰레기들이 쌓이다 보면 차 안이 굉장히 지저분해지니까요. 이런 차량용 휴지통 하나 두시면 차 안이 깔끔해집니다. 바로 이렇게 깨졌는데요. 일단 며칠 더 사용해 볼게요. 차량용 쓰레기통을 사용해봤는데요. 차 안이 깔끔해지고 우산 커버 대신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단점도 있는데요. 플라스틱이 조금 약하고 바닥에 있는 찍찍이가 코일 매트에는 붙지 않아서 축구공처럼 아주 지 맘대로 굴러다닙니다. 에이 버려보라! 여섯 번째는 트렁크 정리함입니다. 차량 용품을 대충 트렁크에 던져놓으면 이리저리 왔다갔다 하면서 트렁크가 아주 난리가 나죠. 급한대로 박스를 실고 다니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럼 보기에 좋지 않으니까 이런 트렁크 정리함으로 트렁크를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일곱 번째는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다이소에서 팔고 있는 핸드폰 거치대가 대충 봐도 다섯 개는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가장 간단해 보이는 거치대 하나를 가져와 봤습니다. 혹시 가성비 좋을 수도 있잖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이제 붙일 위치를 잡아주세요. 근데 이게 상하 는안 되네. 좌우밖에 안 됩니다. 일단 단점이 벌써 나왔어요. 이미 제가 충전기가 있어서 여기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는 3M 테이프가 붙어 있습니다. 좋아요. 붙여줍니다. 처음에는 좀 세게 눌러야 잘 붙습니다. 네, 이 핸드폰 거치대도 며칠 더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거치대를 사용해봤는데요. 가격 대비 접착력이 좋고 생각보다 핸드폰을 잘 잡아줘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잘못 붙이면 핸드폰을 겨우 동안이 봐야 되니까 잘 붙여주시고요. 잘 붙어서 좋았지만 뗄 때는 잘안 떨어지는 것이 단점입니다. 여덟 번째는 트렁크 매트입니다. 트렁크에는 모래알 같은 작은 이물질들이 많이 떨어지죠. 특히 나뭇잎 한 장이라도 들어가서 부서지면 청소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럴 때는 이 트렁크 매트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트렁크 매트에 방수 기능이 있어서 혹시나 김치 국물이 흘러도 걱정 없습니다. 아홉 번째는 뽑아 쓰는 극세사 타올입니다. 차량용 타올은 두말 하면 입 아픈 필수 차량용품이죠. 이 타올은 제가 2년 전부터 사용하던 극세사 타올인데요. 이 크기도 딱 적당하고 12장이나 들어있어서 가성비 좋습니다. 네, 이 타올이 아주 더럽지만 않으면 몇번 빨았어도 괜찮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흠집 제거제입니다. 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 작은 생활 흠집 정도는 생기게 되는데요. 그럴 때이 코팅 컴파운드로 흠집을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원래는 다이소 컴파운드가 3,000원이었는데 2,000원짜리가 나왔어요. 마침 제 차에 흠집이 생겨서 사용해볼게요. 먼저 제 차에 생긴 흠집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살 만져보면 이, 네, 이런 흠집은 깊이 패인 게 아니라 살짝 튀어나와 있습니다. 만져보시면. 이런 흠집 같은 경우는 컴파운드로 되는데, 페인트가 벗겨진 것은 컴파운드로는 되지 않습니다. 컴파운드를 흔들어서 타월에 짜주세요. 얼마나 짜냐면요. 검은콩 하나 정도 짜주세요. 이만큼만. 그리고 톡톡톡 한 다음에 살살 문내주세요. 잘안 보이죠? 살살 없어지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조금씩 없어집니다. 네, 방향은 동그랗게 문대주시면 됩니다. 없어지는 것 같죠? 지금 닦는 세기는 지우개로 연필을 닦는 세기. 이 흠집은 내가 지울 수 있는 흠집이다. 아니면 내가 지울 수 없는 흠집이다. 라는 것을 판단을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없어졌죠? 그런데 광이 좀 날라간 것 같은데? 이러면 한 개만 팔면 안 되지? 네, 이 컴파운드로 흠집 제거가 되기는 하지만 아주 약하게 광이 날아가기 때문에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광택 복원제까지 사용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쪽에 구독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차량 꿀팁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프 버튼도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 운전하십시오.